계단을 오르다 무의식적으로 난간을 잡으신 적 있으신가요? 앉았다 일어날 때 허벅지가 뻐근해 힘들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하시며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이 모든 증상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단백질 부족으로 생기는 근육 감소증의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계란보다 단백질이 풍부한 5가지 음식과 3달 만에 기력을 회복한 식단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로 38년간 환자를 진료해온 김영석입니다. 올해 70이지만 여전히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나이가 들면서 몸의 변화를 절실히 느낀 사람입니다. 하지만 식단의 작은 변화로 여전히 활력 있게 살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정정한 반면 어떤 분은 이미 기력이 떨어지고 통증에 시달리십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의 차이입니다. 저는 많은 환자분들에게서 같은 문제를 발견해 왔습니다. 피곤하다, 무릎이 아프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하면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근육 감소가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70대 박명숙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주와 놀 힘도 없고 계단 오르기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식단을 바꾼 후 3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제는 손주와 공원에서 산책하고 등산까지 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의사로 살아온 세월이 어느덧 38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한 가지 공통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누구는 건강하고 누구는 빨리 쇠약해집니다. 그 차이는 단순히 유전이나 운이 아니었습니다. 생활 습관과 식단, 특히 단백질 섭취가 핵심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환자분들에게 질문을 받습니다. 나이 들면 다 힘들어지는 것 아니냐고 물으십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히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속도는 분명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를 늦추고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 사실을 제 몸으로 경험했습니다. 저는 70이지만 여전히 매일 환자를 만나고 걷고 배우며 지냅니다.
병원에서도 제 나이에 이렇게 활발히 활동하는 의사는 드뭅니다. 비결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제가 매일 지켜온 단백질 습관 덕분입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힘을 주는 영양소가 아닙니다. 몸의 면역력, 호르몬 균형, 심장과 뇌 건강까지 좌우합니다. 이 사실을 아는 환자분은 오래도록 건강하게 생활하십니다. 반대로 단백질을 가볍게 생각하신 분들은 빠르게 기력이 쇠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이론이 아니라 현장에서 본 결과입니다. 수많은 환자의 변화를 지켜본 의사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 중요한 내용을 간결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 감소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고 근력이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우리 몸은 30세 이후부터 매년 약 1%씩 근육이 줄어듭니다. 60세 이후에는 그 속도가 3배로 빨라집니다. 10년이 지나면 근육의 30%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근육이 줄면 기초 대사율이 떨어져 살이 쉽게 찝니다. 조금만 먹어도 몸이 무겁고 금세 피곤해집니다. 균형 감각이 떨어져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져 오랫동안 누워 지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면역력이 약해져 작은 감기에도 오래 고생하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과정이 악순환을 만든다는 점입니다. 근육이 줄면 활동이 줄고 활동이 줄면 더 근육이 줄어듭니다. 결국 일상적인 생활조차 힘들어지는 상황이 옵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를 대부분 나이 탓으로만 넘긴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부족입니다. 젊을 때와 같은 양을 먹어도 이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잘 흡수하지 못합니다. 위산이 줄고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힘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60세 이후에는 오히려 더 많이 챙겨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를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이 결과가 바로 기력 부족, 통증, 면역 저하로 나타납니다. 근육 감소증은 병원 검사에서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기 대응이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음식과 식단은 이 문제의 가장 실질적인 해법입니다.
병원에 가셔서 피곤하다, 힘이 없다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 검사를 해도 이상 없다는 답만 들으신 경우 많으실 겁니다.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로는 근육 감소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단백질 흡수와 활용 능력이 크게 떨어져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 단백질 분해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습니다. 또한 동화작용 저항성이 생겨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보다 1.5배 더 필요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한 끼에 몰아먹는 것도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몸은 한 번에 20에서 30g 이상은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침을 거르고 저녁에 몰아먹는 식습관은 가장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근육 합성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계란이나 고기를 드신다고 안심하십니다. 하지만 계란 하나에 단백질은 6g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나이에 필요한 양은 하루 60g 이상입니다. 계란만으로 채우려면 10개 이상을 드셔야 합니다. 고기도 손바닥만큼 일주일에 몇 번 드신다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씹기 어렵고 소화도 예전 같지 않아 양이 줄어듭니다. 결국 충분히 먹는다고 생각해도 실제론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병원에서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원인을 모른 채 계속 힘들어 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방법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구체적인 해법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변화를 직접 보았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은 올해 72의 최순자 어르신이었습니다. 무릎이 아파 계단을 오를 때마다 손잡이를 꼭 잡으셨습니다. 손주가 놀자고 해도 힘이 없어 거절해야 하는 상황이 많으셨습니다. 무엇보다 예전에는 즐기던 장보기도 중간에 쉬어야 했습니다. 검사에서는 큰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져 일상조차 힘드셨습니다. 제가 권한 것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식단의 변화였습니다. 황태, 두부, 병아리 콩과 같은 음식들을 꾸준히 챙기게 했습니다. 또 식사 시간을 나누어 단백질을 균형 있게 드시도록 했습니다.
한 달 후 어르신은 무릎 통증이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계단도 손잡이 없이 오르셨습니다. 세 달이 되었을 때는 손주들과 공원에서 숨바꼭질까지 하셨습니다. 얼굴빛도 밝아지고 체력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그분은 오랫동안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일을 해내셨습니다. 식단 하나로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복잡한 방법이 필요 없다는 사실입니다. 조금 더 똑똑하게 먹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힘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식단은 우리 몸의 회복력을 되살려줍니다. 이 사례가 여러분께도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릴 5가지 음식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황태입니다. 황태 100g에는 무려 75g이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계란 12개 분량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게다가 소화가 잘 되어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이 적습니다. 간을 보호하는 메티오닌 성분도 풍부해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황태국을 끓이실 때는 건더기를 꼭 드셔야 합니다. 국물보다 단백질은 건더기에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두부입니다. 두부 한 모에는 약 20g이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값도 저렴해 경제적이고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소플라본이 뼈 건강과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단단한 두부가 순두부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습니다. 아침엔 두부찜, 점심엔 두부조림, 저녁엔 된장국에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병아리콩입니다. 삶은 병아리콩 100g에는 20g 이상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식후 졸림도 줄여줍니다. 냉동 보관해 두었다가 밥이나 샐러드, 죽 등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들깨입니다. 들깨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입니다. 볶은 들깨 가루를 나물이나 국에 넣으면 고소한 맛과 영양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아 하루 한두 스푼이 적당합니다. 마지막은 시금치와 버섯입니다. 채소지만 단백질과 다양한 미네랄, 비타민이 들어 있습니다. 시금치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버섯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저칼로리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매일 반찬으로 조금씩 드시면 부족한 단백질을 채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하루에 50에서 70g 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양보다 먹는 방식입니다. 한 끼에 몰아 먹으면 대부분 흡수되지 않고 버려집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20에서 30g만 흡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단백질을 보충하면 하루 종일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점심과 저녁에도 균형 있게 챙기시면 체력이 꾸준히 유지됩니다. 함께 먹는 음식도 중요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와 곡물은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현미 같은 음식이 좋은 조합입니다. 건강한 지방도 필요합니다. 들기름, 참기름 같은 기름은 단백질을 세포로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발효식품과 함께 드시면 장 건강도 좋아지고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하지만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커피와 녹차 같은 카페인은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짠 음식도 신장에 부담을 주어 단백질 대사에 좋지 않습니다. 라면이나 가공식품은 가능한 줄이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술은 단백질 합성을 크게 떨어뜨리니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섭취 방법을 아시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2배가 됩니다. 단백질은 언제 어떻게 먹는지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원칙을 실천하시면 근육 감소증 예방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아침에는 황태 미역국과 두부조림을 곁들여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병아리콩을 작은 그릇 추가하시면 하루 시작이 든든합니다. 이 한 끼에서만 25g 이상의 단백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점심에는 현미밥과 된장국 그리고 들깨 나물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들깨 2스푼만으로도 6g의 단백질을 더 보충할 수 있습니다.
현미밥과 된장국을 합하면 총 15g 이상의 단백질이 됩니다. 저녁에는 계란찜과 나물 반찬, 보리밥으로 마무리하시면 좋습니다. 계란 2개 분량의 계란찜만으로도 12g 이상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보리밥과 나물까지 합하면 20g 가까운 단백질을 드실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는 삶은 병아리콩이나 두유를 추천드립니다. 병아리콩 한 줌은 8g, 두유 한 컵은 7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식단을 구성하면 총 60에서 70g의 단백질을 자연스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재료나 복잡한 조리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평소 드시던 식단에 단백질 식품을 한두 가지 추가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미역국 끓일 때 황태를 넣거나 나물에 들깨를 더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단백질 섭취량을 2배로 늘려줍니다. 또한 소화 부담이 크지 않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외식을 줄이고 집밥을 늘리면 식비가 절약되기도 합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3달 후에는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도 운동이 없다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근육은 사용해야 유지되고 단백질이 근육으로 더 잘 전환됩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하루 30분 정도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식사 후 10분 산책은 소화에도 도움을 주고 혈당도 안정시킵니다. 근육을 조금이라도 쓰면 단백질이 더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수분입니다. 단백질을 대사하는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8잔 정도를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드시면 피로도 줄고 노폐물 배출에도 좋습니다. 수면도 큰 영향을 줍니다. 밤에 7시간 이상 푹 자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잘 전환됩니다. 짧고 불규칙한 수면은 회복력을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생활이 단백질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식단, 운동, 수분, 수면 4가지를 함께 강조합니다.
이 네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몸은 가장 잘 회복합니다. 단백질만으로는 부족하고 생활 습관이 함께 바뀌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산책을 나가고 오늘 저녁부터 물 한 잔을 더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년 이맘때 계단을 가볍게 오르는 자신을 떠올려 보십시오. 손주와 함께 뛰어놀며 웃고 있는 모습을 그려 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개운함을 느끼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은 단백질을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근육 감소를 늦추고 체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음식과 식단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3달 뒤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황태, 두부, 병아리콩, 들깨, 시금치와 버섯, 이 친숙한 음식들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드릴 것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의 변화를 직접 보았습니다. 그분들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어떤 음식을 먼저 시작하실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